품행제로를 많이 떠올리시더라고요. 저도 시나리오를 맨 처음 받았을 때 약간 그런 류의 코미디 영화가 아닐까 했는데, 어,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그 유신 정권 아래에 있던 학교, 그리고 엄격했던 학교 내에서 예, 현수라는 인물이 어, 거듭 바뀌는, 좀 변화하는 과정을 되게 재밌고 유쾌하게, 예, 그린 영화고요. 원래는 동갑내기 마약 이후에 어떤 신문 인터뷰할 땐가 교복을 더 이상 입지 않겠다고 했다가 다시 곧바로 <laughs> 교복을 입었거든요.
그냥 맞고 말지 그랬어.
그 흑후 교복을 입-, 입어보고 싶었고, 그런 교복을 입고 좀 진지한 좀 역할을 해보고 싶었어요. 배우가 솔직히 완전히 뭐 나는 뭐 캐릭터 변-, 변신을 해야겠다, 되게 좋은 말이긴 하지만 어울리지도 않는 캐릭터 변신하면은 되게 이질적으로 보이고, 그렇다고 똑같은 역할을 계속 하다 보면은 분명히 아무리 잘해, 잘하더라도 싫증을 느끼는 것 같아요. 저를 보는 관객 여러분들이 좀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하다 보면은 시작과 끝이 전혀 다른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진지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요. 이제까지는 너무 좀 덜렁대고 그랬는데, 아, 권상우도 좀 진지한 모습이 있구나. 영화 찍으면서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. 아, 저 시절에 내가 사춘기나 이십 대 초반을 보냈으면 어떨까. 더 사랑을 하더라도 더 진지하고 깊이 있는 사랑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 시절엔 되게 낭만도 있고 떡볶이 한 접시를 놓고 여자와 먹더라도
너 처음 버스에서 봤을 때는
어땠는데?
그게 더 보기 좋고 돌아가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, 해봤죠, 여러 번.
올리비아 핫
내가 그렇게 예뻐?
촬영할 때 한가인 씨를 그리는 게 있었어요, 제가. 근데 제가 한번 그려봤거든요. 근데 감독님이 제 딴에 좀 열심히 그렸는데 너무 열심히 그렸다고 안 된다고 그래갖고 다시 미술팀이 준비한 걸로 이렇게 그리는 척 했는데 그 씬 자체가 드러났어요. 아쉬워요.
밤새보기 하추 당구알까지 대가리 대 이 새끼야.